긴급히 전하는 경고입니다. 전문가들도 침묵했던 뼈 건강에 숨겨진 민낯을 지금 밝힙니다. 어머님, 아버님, 지금까지 우유를 마셔야 뼈가 튼튼해진다는 믿음 속에 사셨나요? 이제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야 할 때예요. 수십 년간 뼈의 강도와 칼슘 흡수 과정을 연구해온 결과 저는 충격적이고 믿기 어려운 사실을 마주했습니다. 흰 우유 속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은 고작 삼십 퍼센트에 머문다는 사실이에요. 백을 섭취해도 칠십은 아무런 효용 없이 그냥 몸 밖으로 사라지는 셈이죠. 이십 년 동안 우유를 신뢰하며 매일 챙겨 드셨던 분들이 아주 작은 미끄러짐에도 고관절이 가루처럼 부서지는 참혹한 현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왜 우리가 가장 의지했던 것이 뼈를 지키지 못했을까요? 하지만 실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저는 우유 흡수율의 일 점 오 배를 뛰어넘는 기적적인 식품 세 가지를 통해 무너진 뼈대를 다시 강력하게 세울 골밀도 혁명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것만 정확히 알면 병원 방문 없이도 불과 삼 개월 안에 뼈의 밀도가 놀랍게 상승하는 결과를 눈으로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이 핵심 정보를 놓치는 것은 평생의 후회가 될 거예요. 시청하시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저는 뼈의 기능과 영양소 흡수를 이십 년 넘게 전문적으로 연구해온 박사랍니다. 놀라셨죠? 저 역시 처음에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삼십 년간 뼈 건강과 칼슘의 체내 이용을 깊이 연구하면서 섬뜩한 진실을 깨닫게 되었답니다. 오직 우유만 굳게 믿고 이십 년을 마셔온 분들이 계단에서 발을 헛디딘 작은 충격에도 엉덩이 관절이 완전히 부서지는 비극적인 일들을 많이 목격했어요. 왜 이런 끔찍한 사고가 계속 일어났을까요? 흰 우유에 함유된 칼슘은 몸속의 삼십 퍼센트만 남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백을 섭취했을 때 남은 칠십은 소변을 타고 몸 밖으로 흘러나가게 되는 거예요. 매일 우유 두 컵을 빼놓지 않고 마시면서도 자신의 뼈는 이미 안전하다고 크게 오해하고 계신 상황이죠. 이 오해가 얼마나 큰 위험을 품고 있는지 아십니까? 무수히 많은 골절 사례들을 검토하면서 제가 발견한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분들 모두 오로지 우유의 힘에만 기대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정작 칼슘 흡수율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치솟는 기적의 음식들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셨던 거예요. 이 세 가지 식품의 존재를 미리 알았더라면 뼈가 부러지는 고통은 충분히 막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바로 지금도 여러분의 뼈대는 조금씩 약해지고 있어요. 걸을 때 무릎이 힘없이 느껴지시나요? 허리가 이유 없이 자주 시큰거리시나요? 그것은 뼈가 보내는 절박한 위험 신호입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일 년 뒤에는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떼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끄시면 아마 정말 크게 후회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오 분 뒤에 공개할 세 가지 식품만 꾸준히 섭취해도 삼 개월 안에 뼈 밀도가 눈에 띄게 좋아지거든요. 칠십삼 세 김복동님은 심각한 골절 후 이 식습관으로 일 년 만에 완벽히 회복하셨답니다.
만약 중간에 시청을 멈추시면 그 놀라운 비결을 영원히 알 수 없게 됩니다. 뼈 건강에 문제가 생겨도 별로 상관없다 느끼시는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괜찮아요. 평생 약한 뼈로 힘든 시간을 보내실 건가요? 아니면 단 하루만 집중해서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으실 건가요? 모든 결정은 어머님, 아버님들의 몫이랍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여러분 뼈의 운명을 바꾸게 될 거예요. 우유보다 일 점 오 배 더 잘 흡수되는 뼈를 위한 최고의 음식 세 가지, 이 정보만 확실히 가져가시면 돼요. 비싼 병원 치료도 필요 없어요. 고가의 영양제를 따로 챙길 필요도 없고요. 그저 동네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드시면 뼈가 튼튼하게 다시 태어납니다. 그런데 이 정보를 모른 채 계속 우유만 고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십 년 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힘겹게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걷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손주들과 공원에서 활발하게 산책하는 모습일까요? 이 두 모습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오늘 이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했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답니다. 마지막 오 분에 나오는 실천 내용이 가장 핵심이에요. 주변에 뼈 부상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죠? 그분들은 모두 이 소중한 비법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이제 여러분만이라도 이 지식을 꼭 습득하세요. 그리고 이웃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십시오. 단 한 분이라도 골절의 위험에서 벗어나도록 도울 수 있다면 저 박사의 평생 연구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될 테니까요. 저희 어머님의 가까운 친구분 이야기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름은 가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육 세 정숙자님은 발을 헛디뎌 넘어지셨는데 대다수 어르신처럼 엉덩이부터 떨어지면서 고관절에 금이 갔습니다. 그 후에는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집안에만 오래 머무셨고 결국 막내 따님과 가족의 상해 끝에 요양시설로 모시게 되었어요. 시설에 가기 싫어하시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저희 어머님도 마음 아파하셨답니다. 그런데 비극적이게도 요양시설로 옮긴 지 단 하루 만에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것은 얼마 전 저희 어머님 지인에게 실제로 일어난 비통한 실화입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시겠어요? 지금 여러분의 뼈대 건강과 관련해 가장 불안한 부분이 어디인가요? 무릎 상태인가요? 척추 통증인가요? 아니면 손목 관절인가요? 얼마 전 만난 칠십삼 세 김복동님의 경험을 들려드릴게요. 김복동님은 이십 년 넘게 매일 우유를 거르지 않고 드셨다고 해요. 뼈가 약해질까봐 정말 성실하게 칼슘을 챙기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계단을 내려오다가 아주 가볍게 미끄러지셨어요. 그 작은 충격이 고관절을 부러뜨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김복동님은 도저히 믿을 수 없다고 하셨어요. 골밀도가 정상 기준보다 훨씬 낮은 수치로 나왔거든요. 우유를 그렇게 열심히 마셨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김복동님뿐만 아니라 저 박사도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분명히 칼슘 섭취량은 충분했을 텐데 말이에요. 사실 저도 과거에는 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칼슘만 충분히 먹으면 뼈가 저절로 튼튼하게 변할 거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연구자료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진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우유 속 칼슘이 몸에 흡수되는 비율은 고작 삼십 퍼센트 남짓이었어요. 결국 백을 먹어도 칠십은 그냥 몸 밖으로 흘러나간다는 뜻이죠. 이 사실을 깨닫고 나니 모든 상황이 명확하게 이해되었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적인 흐름을 온전히 파악할 수 있어요. 왜 어떤 분들은 우유 섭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하는지, 반대로 어떤 음식들이 뼈에 정말 효과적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지 않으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 요령을 놓치게 되실 겁니다. 이후 김복동님은 저 박사가 권해드린 통깨, 깻잎, 뱅어포 섭취법을 바로 시작하셨어요. 아침 식사에는 밥 위에 통깨를 한 스푼 넉넉히 뿌리고, 점심에는 깻잎 무침을 꼭 챙겨 드셨으며, 저녁에는 뱅어포를 바삭하게 구워 간식처럼 드셨죠. 삼 개월이 지난 뒤 다시 골밀도 검사를 받으셨는데 수치가 눈에 띄게 크게 올랐답니다. 김복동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다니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분의 놀라운 회복은 저 박사에게도 다시 한번 깊은 확신을 주었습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기만 해도 뼈는 분명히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을요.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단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식단을 개선하면 충분히 뼈의 강도를 회복할 수 있어요. 이런 중요한 지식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생활 습관이 여러분의 뼈 건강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어요. 곧 이어질 실천 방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뼈 건강을 해치는 나쁜 습관부터 고쳐볼까요? 여러분의 식사 습관에 작은 변화만 주어도 충분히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식탁에서 뼈를 실제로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작은 깨알 한 숟가락 속에는 구십 밀리그램의 칼슘 성분이 담겨 있습니다. 이 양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통깨를 하루 세 숟가락만 섭취하셔도 우유 두 잔을 마신 것과 똑같은 칼슘을 보충할 수 있어요. 게다가 통깨 속 칼슘의 체내 흡수율은 약 사십 퍼센트로 우유보다 십 퍼센트 이상 더 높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의 발표 자료에서도 이 사실이 명확하게 확인되었어요. 아주 작은 알갱이지만 통깨는 정말 경이로운 뼈 강화 식품입니다. 껍질까지 통째로 먹기 때문에 칼슘이 손실 없이 온전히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꼭 주의할 점이 있어요. 껍질을 제거한 깐 참깨는 절대 사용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껍질을 제거하면 칼슘 함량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 반드시 겉껍질이 그대로 붙어있는 통깨를 섭취하셔야 합니다.
칠십삼 세 김복동님은 아침 식사 때마다 밥에 통깨 한 스푼을 섞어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큰 차이를 못 느끼셨다고 해요. 하지만 삼 개월 정도 지나서 골밀도 검사를 해보니 수치가 확연하게 올라간 것을 확인하셨죠. 김복동님은 이렇게 단순한 방법이 이토록 효과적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하셨어요. 음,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밥을 지을 때 통깨를 한 스푼 넣거나 시금치나 콩나물 무침에 통깨를 넉넉하게 뿌리면 된답니다. 국물이나 찌개 위에 살짝 뿌려주면 고소한 맛이 더해지고 칼슘도 자연스레 보충되는 효과가 있어요. 김밥을 만드실 때 통깨를 활용하는 것도 정말 좋은 비법이죠. 여러분은 평소에 통깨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통깨 활용에 인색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꼭 식탁에 올려보세요. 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비결이니까요. 깻잎 열 장 속에는 이백십 밀리그램의 칼슘 성분이 담겨 있답니다. 통깨보다 훨씬 많은 양이죠. 하지만 깻잎의 진정한 강점은 다른 데 있답니다. 칼슘의 흡수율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까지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녹색 채소 중에서는 거의 최고 수준이랍니다. 게다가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섭취한 칼슘이 뼈에 찰싹 잘 붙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서울식품영양학회의 연구에서도 깻잎의 칼슘 이용률이 특별히 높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깻잎은 우리 한국인이 정말 사랑하는 채소예요. 쌈채소로도 먹고 무침으로도 즐기는데 사실 깻잎은 뼈를 위한 최고의 음식이라 할 수 있죠. 칼슘 함량만 높은 것이 아니라 그 칼슘이 우리 몸에 제대로 흡수되어 활용되도록 돕는 모든 필수 영양소까지 갖추고 있답니다. 육십구 세 강명희님은 매일 점심 식사마다 깻잎 무침을 챙겨 드셨어요. 처음에는 입맛이 없어서 억지로 드시기도 했다고 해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자 허리 통증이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더랍니다. 삼 개월 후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느껴지던 뻐근함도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강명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깻잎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몸이 달라질 줄 몰랐어요. 깻잎 열다섯 장을 진간장, 다진 마늘, 통깨, 들기름으로 무쳐서 하루에 딱 한 접시만 드십시오. 이것만으로도 하루 칼슘 권장 섭취량의 삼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답니다. 밥 반찬으로도 훌륭하고 국수에 곁들여 먹어도 맛이 아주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깻잎 장아찌를 너무 짜게 담그지 마세요. 나트륨이 과도하게 많으면 오히려 칼슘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간단한 양념으로 살짝만 무쳐 드시는 것이 가장 건강에 좋답니다. 깻잎을 대량 구매하여 냉동실에 보관하면 일 년 내내 드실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깻잎을 평소 반찬으로 자주 드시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쌈으로만 드시고 반찬으로는 잘 안 만드시더라고요. 오늘부터는 깻잎 무침을 식탁에 꼭 올려보세요. 뼈의 변화를 스스로 느끼시게 될 거예요.
뱅어포 이십 그램, 즉 손에 한 줌 정도 되는 양에는 무려 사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 양은 정말 엄청나죠. 하루 칼슘 권장량의 절반을 단 한 번에 채울 수 있으니까요. 뱅어포의 가장 큰 장점은 작은 뼈까지 통째로 먹는다는 점입니다. 생선뼈 속에 칼슘이 가장 풍부한데 뱅어포는 그 뼈를 버리지 않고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 칼슘을 고스란히 얻을 수 있어요. 한국영양정보원의 보고에 따르면 뱅어류의 칼슘 흡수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우유보다 약간 더 높은 수준이죠. 게다가 뱅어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섭취한 칼슘이 우리 몸에서 실제로 이용되는 비율을 더욱 높여줍니다. 따라서 실제 체내 이용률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칠십일 세 오미자님은 매일 반줌 정도의 뱅어포를 구워서 드셨어요. 처음에는 약간 비린맛 때문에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바삭하게 구워냈더니 과자처럼 고소하게 드실 수 있었다고 해요. 일 년 만에 골밀도 검사를 받았는데 수치가 십 퍼센트나 상승했답니다. 오미자님은 이렇게 간단한 간식 하나로 뼈 건강에 이토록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하셨죠. 실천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뱅어포를 넣고 백팔십 도에서 딱 오 분만 가열해주세요. 그럼 바삭바삭한 건강 간식이 바로 완성됩니다. 간식으로 먹기가 불편하시다면 마늘, 간장, 통깨를 넣고 볶아 밥반찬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답니다. 김밥 재료로 활용하시는 것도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뱅어포는 염분, 즉 나트륨 함량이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하루 섭취량을 한 줌 이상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싱겁게 조리해서 드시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소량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생선 반찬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멸치나 뱅어포처럼 뼈까지 먹을 수 있는 작은 생선은 칼슘 보충에 정말 탁월합니다. 오늘부터 뱅어포를 식탁에 올려보세요. 간식으로도 좋고 맛있는 반찬으로도 좋아요. 이렇게 통깨, 깻잎, 뱅어포 세 가지 음식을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뼈는 반드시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우유보다 칼슘 흡수율이 훨씬 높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들이죠. 매일 조금씩만 신경 써서 챙겨 드셔도 삼 개월 뒤에는 눈에 띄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칼슘 흡수율을 더욱 높여주는 생활 습관들을 알아볼까요? 음식만 잘 먹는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아요. 일상 속에서 아주 조금만 신경 쓰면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두 배로 높일 수 있답니다.
비타민D는 섭취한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는 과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D가 없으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그냥 몸 밖으로 버려지게 되거든요. 비타민D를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가 자외선을 받으면 비타민D를 스스로 생산해내요. 하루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팔과 다리를 햇볕에 노출하면 충분합니다. 얼굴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셔도 괜찮아요. 팔과 다리만 햇볕을 받아도 충분하니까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가 비타민D 생성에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이때 햇빛이 가장 강해서 비타민D가 잘 만들어지거든요. 여기서 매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실내에서 창문을 사이에 두고 햇볕을 쬐는 것은 자외선이 유리창에 가려져 효과가 크게 줄어듭니다. 유리가 자외선을 대부분 막아버리기 때문이죠. 그러니 실내에서 창문 너머로 햇빛을 받는 것은 효과가 거의 없어요. 꼭 집 밖으로 나가서 햇볕을 직접 쬐셔야 합니다. 베란다에 나가서 팔을 걷고 십오 분만 서 계셔도 충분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햇빛을 직접 쬐은 것이 언제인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실내에서만 생활하고 계시더라고요. 하루 십오 분만이라도 밖에 나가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뼈가 확실히 튼튼해집니다. 달걀 노른자, 고등어, 꽁치에는 비타민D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햇볕을 쬐기 어려운 분들은 이런 음식으로 비타민D를 보충할 수 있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은 비타민D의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죠. 고등어 한 토막에는 하루 필요한 비타민D가 충분히 들어있어요. 달걀은 매일 한 개씩 드시면 좋습니다. 단, 노른자를 꼭 함께 드셔야 해요. 흰자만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비타민D는 노른자에만 들어있거든요. 고등어나 꽁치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 생선을 자주 드시기 힘들다면 달걀이라도 매일 꼭 챙기십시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기름에 넣고 튀기면 비타민D가 손실됩니다. 높은 온도에서 오래 조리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등어는 튀기는 것보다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달걀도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일주일에 두 번 생선 섭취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생선이 비려서 잘 안 드신다는 분들이 많은데 조리법만 바꿔도 얼마든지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생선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레몬즙이나 식초처럼 산성을 띠는 음식들은 칼슘이 물에 잘 녹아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칼슘은 산성 환경에서 더 잘 용해되거든요. 그래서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을 때 레몬즙이나 식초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크게 높아져요. 깻잎 무침에 식초를 약간 넣거나 샐러드에 레몬 드레싱을 뿌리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식초는 요리할 때 살짝만 넣어도 칼슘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무침 요리에 식초 한 스푼, 국물 요리에 레몬즙 조금만 넣어도 충분해요. 신맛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도록 살짝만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 흡수도 잘 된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들은 식초를 직접 마시면 안 됩니다. 위벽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요리에만 활용하시고 식초를 물에 희석해 마시는 것은 피하세요. 레몬즙도 공복에는 피하시고 식사 후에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맛 나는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김치, 피클, 레몬, 식초 같은 식품들이 칼슘 흡수를 촉진합니다. 칼슘이 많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랍니다. 비타민씨는 칼슘이 우리 몸에 잘 이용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칼슘이 뼈로 잘 이동하고 뼈에 단단하게 자리 잡도록 도와주죠. 귤, 키위, 딸기, 파프리카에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런 과일이나 채소를 식사 후에 챙겨 먹으면 그 식사에서 섭취한 칼슘이 더욱 잘 흡수된답니다. 비타민씨는 열에 약해서 조리 과정에서 쉽게 손상됩니다. 그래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아요. 과일은 깎아서 바로 드시고 파프리카나 양배추 같은 채소는 샐러드로 만들어서 날것 그대로 드세요. 열을 가하지 않고 먹어야 비타민씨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귤 한 개, 키위 한 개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간식으로 과일을 챙기는 것만으로도 칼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특히 통깨나 깻잎, 뱅어포를 드신 후에 과일을 드시면 그 효과가 두 배로 커진답니다. 오늘 비타민씨를 드셨나요? 과일을 잘 안 챙겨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하루에 과일 한두 개만 챙겨 드셔도 칼슘 흡수율이 달라지니 냉장고에 귤이나 키위를 항상 준비해 두십시오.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운동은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뼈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몸의 체중을 지탱하는 운동이야말로 뼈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앉아서 하는 운동보다 서서 하는 운동이 뼈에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걸을 때 우리 뼈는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습니다. 그 자극이 뼈를 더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하루 삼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무리해서 많이 걸을 필요는 없어요. 집 주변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걷는 속도보다는 꾸준함이 훨씬 중요해요. 일주일에 다섯 번, 하루 삼십 분씩만 걸으면 삼 개월 뒤에 뼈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에, 처음부터 등산이나 조깅처럼 강도 높은 운동을 시작하시면 무릎이나 발목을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서서히 강도를 높이세요. 만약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쉬셔야 합니다. 오늘 삼십 분 걸으셨나요? 걷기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정말 이롭습니다. 걷는 동안 햇볕도 쬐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오늘부터 하루 삼십 분 걷기를 꼭 실천해 보십시오. 이렇게 일상 속 루틴을 아주 조금만 바꿔도 뼈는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음식 섭취만큼이나 생활 습관도 똑같이 중요해요. 햇볕을 쬐어 비타민디를 보충하고 산성식품과 비타민씨 과일을 챙겨 먹으며 매일 걷는 습관만 가지면 충분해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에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습관들도 하나씩 천천히 추가해가면 됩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다 하려 하면 지쳐서 포기하게 되거든요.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한다면 반드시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순간부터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